네, 이틀 동안 폭우가 쏟아졌던 수도권 등 중부지방은 오늘 오후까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대신 장마전선이 남하하면서 전남과 광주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되는 등 충청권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우가 예보됐는데요. 현재 서울 잠수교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은아 기자, 폭우로 잠수교가 통제가 됐었는데 현재 통제가 풀렸습니까? 상황 어떻습니까?
네, 어제는 물에 잠겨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던 잠수교는 수위가 낮아지면서 다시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현재 잠수교의 수위는 육 점 육 미터로 통제 수위인 오 점 오 미터보다 높아 차량과 보행자 통행은 여전히 금지된 상태입니다. 이틀간 폭우가 쏟아졌던 수도권은 현재 비가 그친 상태로 강원 내륙과 함께 오후 열두 시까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에는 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충청 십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 제주 이십 밀리미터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장마전선이 남하하면서 전남과 광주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오늘 하루 삼십 밀리미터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예보됐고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경남권과 제주에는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제주 삼십사 도, 창원 이십구 도, 포항 삼십일 도, 부산 이십칠 도로 예보됐습니다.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덥겠습니다. 폭염특보가 내려진 경남은 대기 불안정으로 지역에 따라 호우특보가 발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미 많은 비가 내린 지역에 추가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저지대 침수와 시설물 붕괴 등 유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한강 잠수교에서 티비조선 정은아입니다.